도파민에 절어져가는 우리의 뇌, 혹시 회복 방법 알고 계시나요? 우리는 화장실을 갈 때에도, 밥을 먹을 때에도, 또 심지어 출근을 할 때에도 늘 손에 스마트폰을 들고 있습니다. 왜 우리는 가만히 무엇에도 집중하지 않는 순간을 못 견뎌 할까요? 타인이 아닌, 일이 아닌, 그리고 또 스마트폰 속 콘텐츠가 아닌 오로지 나 자신에게 집중해 본 적이 마지막으로 언제인가요? 즐거움, 쾌락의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도파민은 우리 뇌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신경 전달 물질인데요. 도파민이 뇌에 분비되면 동기부여, 보상, 쾌락, 성취감 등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휴대폰 없이 혼자 있는 시간을 잘 못 견디는 것처럼 도파민이 분비체계에 이상이 생길 경우 우리의 쾌락 보상 반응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술, 담배, 약물뿐 아니라 자극적인 콘텐츠에 중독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인데요. 도파민은 일시적인 행복이 아니라 우리에게 지속적인 우울감 없는 행복을 유지하게 도와주는 물질인데요. 우리가 에스엔에스 콘텐츠를 보다가 시간이 훌쩍 흘러서 막상 시계를 보니 우울감이나 무기력해짐을 느낀 적 다들 있으시죠? 이는 우리 뇌가 노력 없이 즉각적인 보상을 주는 도파민 자극에 지속적으로 노출된 결과인데요. 이런 습관이 지속되면 같은 자극을 받아도 예전처럼 도파민이 분비되지 않고 점점 더, 더 자극적인 것을 계속 찾게 된다고 합니다. 도파민 중독에 빠지게 되면 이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우리의 뇌는 점점 더 망가지게 되겠죠. 엠지세대는 숏폼 그리고 릴스 등으로 도파민 시스템이 고장나기 시작했습니다. 도파민 시스템은 전두엽에서 발생하는데 전두엽이 망가지면 평소에 아주 착실한 사람도 완전히 무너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해요. 책 도파민 네이션의 애나 랭킨 교수는 운동을 하는 것은 고통을 선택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요. 운동이나 찬물 샤워, 공부 이런 고통을 선택하면 도파민의 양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미국 유씨 샌프란시스코 대학 정신의학 임상교수 카메론 세파는 도파민 단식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후 미국에서는 도파민 단식 그리고 도파민 디톡스가 유행을 했는데요. 웰니스의 새로운 트렌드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도파민 단식은 내 주위의 환경과 그리고 행동을 통제해서 내 주위의 자극을 일제히 통제하는 건데요. 세파 교수는 도파민 단식이 충동적으로 자극에 연결되는 것을 막음으로써 행동의 유연성을 가져와주고 또 중독적인 문제 행동을 고칠 수 있는 과학적 근거가 있는 기술이라고 말했습니다. 결국 스마트폰, 에스엔에스로 인해 우리 뇌가 박살난 상태에서 회복하는 유일한 방법은 한 달 정도 핸드폰을 하지 않는 것이다 라는 건데요.
그렇다면 다시 정상적으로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중독이나 우울증 치료에 사용되는 인지행동요법에 기초하고 있는데요. 도파민을 강력하게 분비하는 요인들을 피해 우리가 휴식을 취하게 되면 우리의 뇌가 다시 재정비되면서 도파민 의존성이 줄어들게 되는 원리입니다. 우리가 단순한 것에서 더 많은 즐거움을 얻을 수 있을수록 더 많이 집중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뇌 재부팅을 통해 뇌의 생산성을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나친 또 도파민 단식은 우리 뇌의 욕망 회로뿐 아니라 통제 회로까지 막을 수 있다고 해요. 도파민은 쾌락을 담당하는 욕망 회로, 그리고 미래의 목표를 위해 현재의 고통을 참을 수 있게 도와주는 통제 회로에 의해 작동이 되는데, 극단적으로 또 아무런 자극을 우리가 추구하지 않게 된다면 이러한 통제 회로도 마비시킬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겠죠. 천구백오십사 년 캐나다의 한 심리학과에서 쥐의 뇌를 가지고 한 가지 실험이 이루어졌습니다. 쥐의 뇌 여러 부분에 전기가 통하도록 전극을 연결한 뒤 스위치를 누르도록 했는데 놀라운 결과가 포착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쥐들은 전기가 통하니까 놀라거나 불쾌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뇌 특정 부위에 전극을 연결한 그 쥐는 한 시간에 육백 회나 스위치를 눌렀고요. 먹이도 먹지 않은 채 스물여섯 시간 동안 스위치만 누르다가 결국 사망에 이르렀는데요. 이 죽은 쥐의 뇌에 연결되어 있던 부위는 바로 쾌락 중추입니다. 쉽게 말해 전두엽인데요. 보통 특정한 자극이 있을 때 이 쾌락 중추에서 도파민이나 세로토닌 등의 물질을 분비시키는데 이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거나 도파민이나 세로토닌 분비량이 비정상적으로 많아 균형이 깨지게 되면 본인의 의지대로 행동을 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즉 중독이 발생합니다. 결국 이 쥐는 도파민 중독으로 사망하게 된 거죠. 모든 중독 치료의 출발점은 내가 중독이다라는 점을 인지를 해야 하는데요. 폭식, 스낵 콘텐츠 중독, 에스엔에스, 게임, 자극적인 음란물, 술, 이러한 다양한 중독에서 우리가 가장 어려운 문제 하나를 선택하고요. 나의 문제 행동을 정의합니다. 예를 들어 자기 전 유튜브 보지 않기, 회사 근무 시간에 쓸데없이 휴대폰 보는 시간을 줄이기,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제는 내가 정의한 문제 행동을 수행하기 어렵게 만들기 위한 방침을 정합니다. 무언가를 내 손이 닿지 않는 곳으로 옮기거나 불편하게 만들거나 또 그 행동을 함께하는 사람을 만나는 횟수를 줄이거나 이러한 다양한 방법들이 있겠죠. 그 행동 자체를 어렵게 만드는 게 힘들다면 대안을 설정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퇴근 후 습관처럼 마시는 맥주를 끊고 싶다면 맥주가 생각날 때는 탄산수 마시기 도움 많이 되겠죠. 도파민 디톡스는 내게 맞는 기간을 설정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처음부터 일주일 내내 행동을 제한하게 되면 너무 어렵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스스로를 더 낙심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주 일 회, 주 일 일 정도 실천을 해봐도 좋고요. 그러다가 점차 주 삼 회, 그 다음에 일 일 일 회까지 이렇게 늘려가는 것도 방법이 되겠죠.
건강한 인간의 보상 체계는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었을 때 그 보상으로 도파민이라는 달콤한 꿀을 맛보았을 때인데요. 그러나 불건전한 도파민 자극은 우리가 노력하지 않아도 즉각적인 쾌감과 만족감을 얻게 함으로써 우리의 보상 체계를 무너뜨립니다. 이는 우리가 인생에서 노력을 통해 이제 무언가를 얻는 행위나 고도에 집중된 상태를 점점 더 하고 싶지 않게 만드는 거죠. 베스트셀러 몰입의 저자 서울대학교 황농문 교수는요, 도파민에 박살난 우리의 뇌를 회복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으로 몰입과 단식을 꼽았습니다. 도파민 단식을 통해 의도적으로 도파민을 차단하고 나 자신 또는 내가 하는 행위에 온전히 몰입하는 경험, 예를 들어 책을 읽는다던가 운동을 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있겠죠. 결국 도파민의 향상성을 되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고통을 의도적으로 감내해야 한다는 겁니다. 일정 기간 숙련을 요하는 취미 활동이나 운동, 찬물 샤워, 묵언 명상, 이렇게 고통스럽게 중독을 끊어내는 행위, 편리함을 쫓는 현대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점점 짧아져가는 콘텐츠의 바닷속 건강한 디지털 생활 방식과 또 몰입의 중요성을 다시금 짚어보았는데요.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더 나은 디지털 생활 방식 그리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모색해가면 어떨까 싶은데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흥미롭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